울릉도 동남쪽으로 뱃길 따라 이백 리를 가다 보면 외롭게 서 있는 섬, 그 누가 어처구니 없게도 아직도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그 우리 땅 독도. 지금으로부터 삼백 년 전 그 독도를 지켜낸 독도 수호자가 있었으니 그분은 바로 안용복 할아버지입니다. 안용복 할아버지는 청민이었고 고기를 잡는 어부였어요. 하루는 울릉도와 독도에 물고기를 잡으러 갔을 때였어요. 그곳에서 벌써 일본 사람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죠.
저 사람들은 일본인이 아닌가? 왜 울릉도에 와서 고기를 잡고 있는 거지? 임진왜란 이후 혼란한 틈을 타 일본 어부들이 울릉도와 독도로 몰래 들어와서 물고기와 해산물을 잔뜩 잡아가고 있다더니 정말이군. 뭐? 일본인들이 왜 허락도 없이 조선 땅에 들어온단 말이야?
안용복 할아버지는 일본 어부들과 싸우다 일본 호키주로 납치되었어요. 하지만 전혀 겁먹지 않았어요.
호키주 태수를 만나게 해주시오.
내가 호키주 태수원이다.
조선 영토인 울릉도에 조선 사람이 갔는데 왜 나를 납치했습니까? 울릉도와 독도는 조선 땅인데 어찌 일본인들이 와서 고기를 잡는 것입니까?
호키주 태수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죠. 결국 일본 정부는 울릉도와 독도는 조선 땅이라며 안용복 할아버지를 다시 돌려보냈어요. 일본에 납치된 지 구 개월 만에 돌아온 안용복 할아버지와 일행은 국경을 함부로 넘었다며 곤장 백 대를 맞게 되었어요. 아, 안용복 할아버지의 소식이 조선 정부에 알려져서 울릉도와 독도에 대해 조사하게 되었고 일본이 울릉도 도해 금지령을 내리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호키주 사람들은 여전히 울릉도와 독도에 와서 물고기를 잡았어요. 안용복 할아버지는 죽을 수도 있지만 다시 일본에 가기로 결심합니다. 조선의 높은 사람인 것처럼 관리복을 입고 열한 명의 사람들과 함께 호키주로 갔어요.
마쓰시마와 다케시마가 아니라 울릉도와 독도입니다. 조선의 땅입니다.
결국 일본 정부는 다시 한번 일본인들의 울릉도 독도 출입을 금지시키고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임을 인정하는 편지도 써주었지요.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한 안용복 할아버지였지만 조선 정부는 관리를 사칭하였다며 안용복 할아버지를 끌고 갔죠.
안용복은 나라의 허락도 받지 않고 바다를 건넜으며 관리를 사칭하였습니다. 당장 목을 베야 합니다.
전하, 안용복은 영토 분쟁을 없앤 영웅입니다.
조선의 바다를 지킨 공은 크나 나라의 허락 없이 한 행동이기에 안용복은 유배형에 처한다.
이렇게 멀리 유배를 가던 안용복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어요.
내 몸이 죽어서라도 우리 땅을 찾으려는 것이었는데 귀양쯤이야 달게 당하겠노라.
이렇게 안용복 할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지켜낸 우리 땅 독도. 이번엔 우리가 즐길 차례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